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번 주 어, 저희가 하나님의 꿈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주님의 영이 그에게 내려오신다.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권능의 영, 지식과 주님을 경외하는 영이 그에게 내려오시니 그는 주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즐거움을 삼, 어, 삼는다. 어, 그는 눈에 보이는 대로만 재판하지 않으며 귀에 들리는 대로만 판결하지 않는다. 가난한 사람들을 공의로 재판하고 세상에서 억눌린 사람들을 바르게 논죄한다. 그가 하는 말들은 몽둥이가 되어 잔인한 자를 치고 그가 내리는 선고는 사악한 자를 사형에 처한다. 그는 정의로 허리를 동여 매고 성실로 그 몸의 띠를 삼는다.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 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닌다. 암소와 곰이 서로 벗이 되며 그들의 새끼가 함께 눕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 곁에서 장난하고 젖된 아이가 살무사의 굴에 손을 넣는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이다. 그날이 오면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깃발로 세워질 것이며 민족들이 그를 찾아 모여들어서 그가 있는 곳이 영화롭게 될 것이다. 아멘.
어, 여러분, 이번 주, 어, 저희가 어, 이 이사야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칠월 한 달 동안은 이사야서의 주제를, 어, 저희가 중요한 주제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어, 어제 그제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하나님, 어, 이 성경의 주제, 성경의 주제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어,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이 교제는 천국까지 이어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성경의 주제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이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삶이다 그랬습니다. 어, 그래서 이 교제하기 위해서는, 어, 먼저, 어, 이 목적지가 같아야 된다. 어, 비전, 어, 꿈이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꿈은 뭐냐 그랬습니다. 이 하나님의 꿈은 평화의 세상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어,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예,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어, 송아지와, 어, 새끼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 그런 세상, 아무도 해치거나 상하거나 그러한 것들이 없는 평화의 세상입니다. 이걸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어, 새 하늘과 새 땅이 이 땅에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러한 세상은 인간의 노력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 어떻게 하면은 미국이 가지고 있는 모든 핵폭탄을 없앨 수 있을까요? 중국이 가지고 있는 핵폭탄을 없앨 수 있을까요? 어. 여러분, 그건 불가능할 것입니다. 어. 그런데 새 하늘과 새 땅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임하심으로 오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어, 이사야서는 성경의 요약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들어있는 것이, 예, 이사야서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새 하늘과 새 땅이 내려온다. 여러분, 이 말, 새 하늘과 새 땅이 내려온다는 게 어디에 나옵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마지막에 새 하늘과 새 땅이 내려오는데 마치 신부가 단장을 하고 결혼식에 입장하는 것처럼 그렇게 새 하늘과 새 땅이 단장을 하고 내려온다. 하나님의 재창조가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노력으로는 이러한 하나님의 꿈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노력으로 이걸 이루려고 하는 많은 시도가 있었습니다. 그게 공산주의입니다. 그래서 다 같이 일하고 다 같이 나누고 누구도 높고 누구도 낮은 사람이 없는 그러한 평등한 세상, 공평한 세상을 만들자는 게 공산주의입니다. 그런데 공산주의는 실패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의 가지고 있는 죄성을 그들은 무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죄성이 여러분 어, 조금 일하고 많이 갖는 걸 원하지, 또 어, 나는 일 안 하고 먹고 살기를 원하지, 여러분 다 같이 열심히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새 하늘과 새 땅, 이것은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같이 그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꿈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 아들이 멜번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온 가족이 모여서 한 상에 둘러앉아서 먹고 마시고 즐겁게 이야기하는 게 제 꿈입니다. 여러분, 언제 이루어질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꿈은 저와 여러분 그리고 모두가 하나님의 집에서 함께 먹고 마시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꿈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꿈 안에 저와 여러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어떤 어, 우리 백사인 선교사님도 방문했지만 어, 어떤 선교사님이 아프리카에서 정말 고생고생하면서 어, 좀 쉬기 위하여 어, 이제 미국 본토로 어, 들어가는 배를 탔습니다. 근데 어, 이 루즈벨트 대통령이 휴가를 맞아서 아프리카에서 뭐 사냥하는 그런 휴가를 하고 배를 타고, 같은 배를 타고, 어, 이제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미국에 도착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대통령을 환영하기 위해서 빵빠레를 울리고, 그리고 대통령이 거기 내려가는 걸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선교사님이, 어, 나중에 이제 내려가면서, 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야, 대통령, 어, 이렇게 온다고 환영하고 그러는데 나를 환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 이러한, 어, 씁쓸한 마음을 가지고 배에 내려오는데 하나님께서 그 선교사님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아, 너는 아직 집에 오지 않았잖니. 너가 집에 오는 날 내가 너를 모든 천사들을 동원해서 너를 환영할 것이다. 그 말에 위로가 되었다. 아, 그런, 아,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아버지의 집에 가는 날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천군 천사들을 준비해 놓고 우리가 오면은 잔치가 열리고 환영하는 행사가 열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면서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수고 많이 하였다. 얼마나 고생하였니? 이제 나와 함께 먹고 마시고 즐기자. 영원한 천국 아버지의 집에서 여러분 우리가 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꿈, 하나님의 꿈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내용은 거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꿈, 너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다가 승리하고 천국에 들어올 때, 아버지의 집에 들어올 때 아버지께서 환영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탕자의 비유를 보십시오. 탕자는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낭비했습니다. 그리고 거지가 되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내가 아버지의 집에 가자 하고 돌아왔는데 아버지가 어떻게 합니까? 그를 멀리서 오는 그를 보고 달려가서 끌어안고 새 옷을 입히고 새 가락지를 끼, 끼워주고 신발을, 새 신발을 신겨주고 잔치를 준비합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한 탕자도 그렇게 환영하는데, 여러분, 믿음대로 살다가 고생하고 낙심하고 때로는 하나님 은혜로 새 힘을 얻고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아버지의 집에 갈 때 당연히 아버지께서 환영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 꿈이, 그 꿈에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꿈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여러분, 이새는 누구를 말합니까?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입니다. 그러니까 이새의 줄기에서, 그 말은 이새의 가문에서 한 싹이 난다. 여러분, 이 싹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꿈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 전에 벌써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다 씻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자녀를 삼아 주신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고 싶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 여러분 십 절에 보면 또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여러분, 똑같은 표현을 일 절에서 십 절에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구조라 그랬습니까? 이게 액자 구조라고 이야기합니다. 액자 구조. 어, 그건 어떤 어, 구조냐면 A, B, A입니다. 어, 어떤 내용을 강조하기 위해서 A라는 말을 하다가 갑자기 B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시 A를 이야기합니다. 어, 여러분, 이것이 이제 뭐 수미 쌍관 구조, 뭐 좀 어려운 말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여러분, 똑같은 표현을 앞에 쓰고 뒤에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 성경 전체를 봐도 똑같은 내용이 창세기 일 장, 이 장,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 있는 내용은 뭐겠습니까? A, B, A 구조로 성경 전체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모르면 성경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를 모릅니다. 성경이 구원을 이야기한다고요? 아니요. 여러분, 구원은 하나의 과정입니다. 구원은 중요한 것이지만 목적이 아닙니다. 전도, 사랑, 예배, 여러분 이것도 다 하나의 목적이지, 아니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무엇을 강조하고 싶을까요? A, B, A 구조로 성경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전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성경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다 그 안에 있는 나무만 보고, 아, 이 나무는 크다, 저 나무는 작다, 이 나무는 무슨 열매가 열린다. 여러분, 이건 그냥 나무만 보고 전체를 보지 못한 것입니다. 전체는 A, B, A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창세기 일 장, 이 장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이 서로 매치가 됩니다. 신기하게 매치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의 서론과 결론이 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난다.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자라서 열매를 맺는다. 그리고 십 절에 보니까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난다 라는 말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 B, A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강조한 것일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꿈, 평화의 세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평화의 세상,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평화의 세상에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나를 위한 죽음이라고 믿는다면, 여러분은 이 하나님의 꿈 안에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평화의 세상으로 인도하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오늘 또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꿈을 아버지 저희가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 놀라운 하나님의 꿈, 평화의 세상이 이 땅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과 팔레스틴이 하나님 서로를 죽이면서 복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평화의 세상 언제 올 수 있을까요? 오늘도 제가 간절히 바라고 기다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맨 마지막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우리 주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제가 기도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꿈 안에 우리 예수 믿는 모든 성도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또 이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새 학기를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좋은 인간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아름답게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되지 아니합니다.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교회 모세 프로젝트를 통해서 아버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큰 역사가 저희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브리스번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가득 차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은혜와 꿈과 비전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특별히 기도 없는 것은 어, 우리 선교사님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일본의 또 백상인 선교사님 어, 브리스번에서 잘 어, 회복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어, 마닐라 침례신학대학 어, 새로운 또 학교로 어, 이전하여서 사역을 합니다. 하나님, 그 사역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원주민 마을 방문하여서 사역하는 우리 목사님 또 같은 팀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사역 가운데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교회에서 수요 중보 기도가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기도하는 그 몇 사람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또 더 든든히 세워져 나가는 줄을 믿습니다. 함께 오셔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수요일은 수요일은 우리 학생회 또 청년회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영커플들 위해서 또 워킹 홀리데이로 온 학생들을 위해서 여러분 한번 이 시간 같이 기도하고 교회가 성령 충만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부족한 저희들을 하나님 불러주시고 또 인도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 없는 것은 아버지 우리 학생의 이번에 코스타에서 큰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아버지 성령 충만케 하시고 어려서부터 주님을 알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믿음의 체험을 가지고 주님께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기도 없는 것은 우리 영커플들 아버지 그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임신 중에 있는 우리 서한나 자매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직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다 주님 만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아버지 의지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